김포시민 여러분, 두 분 지금까지 일 열심히 잘했죠? 민주주의 원리의 가장 기초는 신상필벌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뽑은 대리인이 머슴이 일 열심히 잘하면 계속 잘하라고 기회도 주고 상도 주고, 이때까지 봤더니 엉터리다 이러면은 권력을 박탈해야 되겠죠? 우리 잘 준비된 박상혁 후보 말씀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서울 양평고속도로 폭로 의혹의 주역이자 윤석열 인사카르텔을 파헤쳤던 김포 국회의원 박상혁입니다. 저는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윤석열 정권 2년이 잘했다 생각하면 4월 10일 국민의힘을 뽑고, 윤석열 김건희 정권 견제해야 된다 생각하면 우리 민주당을 뽑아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윤석열 정권 디올백이 잘못됐다 생각하면 4월 10일 민주당을 뽑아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윤석열 정권 이종섭 호주대사 해임시켜야 된다고 생각하면 4월 10일 민주당을 뽑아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4월 11일 아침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국민 승리, 윤석열 정권 심판의 아침을 여러분과 함께 보려고 하는데 여러분 준비되셨습니까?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분들의 대리인으로 반드시 윤석열 김건희 정권 심판하겠습니다. 4월 10일 윤석열 김건희 정권 심판하고 국민 승리 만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민주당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아이고, 아유, 지금 상황입니다. 많이 좀 도와주세요. 자, 찍을까요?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요. 아, 이건 찍을래요. 가만히 있어요. 아.